지금 우리, 우리 환자분께서 이십 대시고 당시 처음 다친 게 뭐 어떻게 다쳤더라? 오토바이 타시다 넘어졌잖아요. 그죠?
네.
오토바이 타다 넘어진 이후에 다쳤는데 요 뼈 이름이 상완골이라고 그래요. 상완. 이, 상, 이 신체 부위를 상완이라고 그래요. 상완부. 근데 이 뼈 이름은 상완골. 여기는 이제 이 결절이 두 개 있는데 여기 튀어나온 이게 대결절, 튀어나온 걸 결절이라고 그래요. 여기 조그맣게 있는데 결, 결이 잘 안 보여요, 여기. 그래서 소결절이 그리고 대결절에 골절이 생긴 거예요. 근데 대결절부가 골절이 그 영 점 오 센티미터, 오 밀리미터 정도 이상 어긋나게 되면 위로 올라가게 되면, 어긋나다 보다 위로 올라가게 되면 이, 이 위에 올라간 것이 요 위에 뼈랑 부딪혀서 나중에 문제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거 끌어당겨 가지고 다시 이제 뭐 핀을 박든지 실로 꼬매든지 해서 하는 수술을 해야 되는데 환자분은 이제 오 밀리미터가 안 돼요. 위로 올라간 게. 그러니까 정상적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비수술적으로 하기로 하고, 그로부터 이제 그 팔걸이 하고, 팔걸이를 주인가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기억이 정확지 않은데, 근데 삼 주간 처음에 하고, 그 다음부터는 이제 추운동, pendulum exercise, 그때 살살 움직이는 거, 그때 아마 시작했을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있고, 지금이 총 십이 주가 지나가지고, 지금은 이제 팔걸이 다 풀고, 그냥 알아서 움직이도록 일상생활 다 하도록 허용하는데, 아직 관절 운동은 반대측이랑 똑같아지지 않았어요. 계속 조금씩 늘고는 있지만, 물리치료도 하고, 뭐 사우나도 하고, 그렇게 해서 지금 운동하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어깨 같은 경우는 어, 지금처럼 뼈가 붙는 것도 하나의 목표고, 뼈가 붙으면서 또 관절이 잘 굳어요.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은 아주 잘 굳어요. 젊은 사람도 굳지만 그 젊은 사람은 굳어도 잘 풀리는 편이에요. 그래서 우리 환자분도 지금 풀어가고 있는 중이고, 빨리 움직일수록 덜 굳겠죠. 그 대신에 빨리 움직일수록 뼈에는 충격이 더 크겠죠. 그래서 그걸 가감해서 하는 겁니다. 이게 처음 사진, 처음 사진이었나? 하여튼 초창기 사진이고, 여기 이제 지금 사진인데, 이제 지금은 이제 그건 없어요. 뼈에 흔적 붙어 있기 때문에 이제 그 흔, 여기 살짝 여기 조금 흔적이 있지만 거의 흔적이 없어요. 지금 뭐 이건, 이것도 일 주 전인가 몇 주 전 사진이고, 이제는 뭐 더 사진 찍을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물리치료하고 집에서도 물리치료하고 뭐 그렇게 하고, 저는 사우나를 많이 권해요. 왜냐면 사우나 하면 팔의 무게가 가벼워지기 때문에 운동하기 좀 편하고, 그 사우나처럼 뜨끈한데 온몸이 다 들어있으면 충분히 더 뜨거워지니까, 그럼 이제 우리 연부 조직들이 좀 더 늘어나거든요. 그 이완되는 거예요. 몸이 쫙 늘어지는 거죠. 흐물흐물해지는 것처럼. 그럼 이제 잘 돼요. 그래서 하루라도 좀 잘 되고, 다음날 아침 되면 좀 따뜻하게 뻣뻣해지고, 또 잘 됐다가 좀 뻣뻣해지고, 이게 반복되는데, 조금이라도 한 번이라도 더 유연해지는 사람들은 점점점 더 유연해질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할 수 있는 대로 사우나 같은 거 좀 권합니다. 질문 있으면 하시고.